자, 3학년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가 반발계수를 배웠는데요. 조금 내용이 짧다 보니까 이번 시간에 제가 사실은 심화를 들어가려고 했는데 계차수열 약간 맛보기를 했다, 그죠? 이게 지난 시간에 우리가 봤던, 제가 썼던 그 페이지를 그대로 들고 왔는데요. 다시 잠깐 오프닝을 하고 시작하면 어떤 수열 AN이 있는데 그 수열을 우리가 쭉 나열해 봤더니 이렇게 되더라는 거죠. 그래서 그 차이를 살펴봤더니 어떤 수, 어떤 값, 어떤 값, 어떤 값, 어떤 값이 나오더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거를 우리가 살짝 나열해서 표현하면 AN은 뭐 첫 번째니까 맞죠? 첫 번째 항이 있고 A2는 A1에다가 B1을 더한 만큼, A3는 A2에다가 B2를 더한 만큼 이렇게 되더라는 거죠. 맞죠? 이렇게 쓸 수가 있더라. 됐죠? 그런데 놀랍게도 AN의 관계에서는 공차가 안 보이는데, 공차, 공통된 차가 아니라서 이렇게 표현했다라는 거죠. 다 달라져서. 그런데 그 달라 보였던 B1, B2, B3, B4, B5가 일정한 수열을 이루더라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이 BN이라는 수열의 값을 구해서 엄밀하게 얘기하면 처음에 수열인 이 AN의 수열을 알아볼 수 있다라는 게 목표입니다. 목표. 그때 어떤 AN은 우리가 알 수 없는 수열인데 그 수열의 차이를 봤더니 우리가 알고 있는 어떤 일정한 수열을 이루더라. 그랬을 때 그 수열을 우리는 이 AN 수열의 계차 수열이라고 얘기했었다. 그쵸? 대표적인 예가 삼각수였다. 삼각수를 계산하는 과정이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n번째는 1부터 n까지 합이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가우스 계산법에 의해서 이렇게 구했는데 우리가 이걸 다 배우고 나면 왜 이렇게 되는지도 알 수가 있습니다. 어쨌든 이 BN이라는 그러면 이 수열은 우리가 계차 수열은 어떤 수열이 나올까? 여러분들이 이미 배웠던 기본적인 등차 수열 또는 등비 수열이 나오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등차 수열일 때 어떻게 계산하고 등비 수열일 때 어떻게 계산하는지를 일단 배울 건데요. 기본적으로 이 AN이라는 우리가 잘 모르는 이 미지의 수열은 자기 이전의 자기 자신과 n번째 BN을 더했더니 나오더라 라는 게 일단은 이 계차 수열의 그 과정입니다. 이거를 좀 풀어서 이 AN의 일반항을 우리가 한번 구해보자라는 겁니다. 어떻게 구할 수 있을까? 자, 잠깐 한번 이렇게 봅시다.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보이시나요? 네. 이 AN 수열을 풀어서 써보겠습니다. A1은 일단 A1 그대로죠. 자, A2는 앞에서 A1 더하기 B1이라고 했는데 A1이 A1이죠. 맞죠? A1 더하기 B1. 그대로 될 거고요. A3는 A2 더하기 B2라고 했는데요. A2에 대한 정보가 있죠. 요거네. 쓰면 A2 대신에 바꿔 쓰는 거죠.
아하, 뭔가 보이시나요? 자, 요놈이 요로 바꿔치기 되면서 요렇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가로를 요렇게 보셔야 될 겁니다. 같은 맥락에서 A4를 구하면 A3 더하기 B3인데 A3가 위에 그대로 있죠? 네, A3 대신 그대로 넣습니다. 그러면 A1 더하기 B1 더하기 B2 더하기 B3가 됩니다. 물론 괄호는 이쪽에 쳐줄 겁니다. 아, 감이 잡히시나요? 느낌이 오시나요? 같은 맥락에서 계속 이렇게 한다면 n번째는 아마도 최종적으로 하면 n-1번째에 bn-1번째를 더하겠죠. 그럼 이 n-1번째가 A1부터 n-2번째까지 합의일 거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쓰면 이렇게 될 거라는 거죠. 이해가 됐습니까? 자, 요거를 우리가 옛날에 배웠던 이 시그마라는 녀석으로 나타내 보면 결론적으로 우리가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내가 궁금해하는 이 AN이라는 수열은 이 수열의 첫 번째 항과 n-1번째까지 수열의 BK, 계차 수열의 합으로 나타낼 수 있다 이 말입니다. 여러분, 이게 공식입니다. 공식입니다. 와우. 그죠? 그래서 이거를 잠깐 빼서 유도를 했으니까요. 자, 어떤 수열 모양이든 다 적용할 수 있는 겁니다. 자, 여기 깔아놓고요. 그쵸? 앞 시간에 했던 걸 다시 가지고 오겠습니다. 앞 시간에 하다가 말았던 겁니다. 하다가 개념을 먼저 해야 될 것 같아가지고 제가 뺐던 건데요. 자, 연습 문제 1입니다. 만약에 계차 수열 BN이 무슨 수열일 때? 등차 수열일 때입니다. 자, 제가 일부러 이렇게 수열을 나열해 놨다 맞죠? 1, 3, 7, 하하하. 그래서 어떻게? 차이를 봤더니 2, 4, 6, 8, 10, 12더라. 어? 전부 다 이 차이가 얼마다? 2다. 차이가 똑같네? 차이가 똑같은 수열은 등차 수열. 등차 수열. 초항이 2고 공차가 2인 등차 수열. 그래서 우리가 그 규칙에 의해서 등차 수열 일반항을 구했더니 BN의 일반항은 2n이 되더라. 2n. 등차 수열 일반항까지 구했다 이 말입니다. 자, 그러고 나서 요 놈을 보면 됩니다. 요 놈. 아하, 뭐?
이 AN 수열은 A의 첫 번째 항, A의 첫 번째 항 더하기 이거 공식입니다. 무조건 시그마 K는 1부터 n- 한 번째까지 BK, B에 대한 수열을 K로 바꾸라 이 말입니다. BN이 2n이었으니까 BK는 2K. 그죠? 네. 그래서 1 플러스 상수는 밖으로 나갈 수 있고 K는 1부터 n-1까지 K가 됩니다. 저 여러분 외워야 될 공식들이 있죠, 맞죠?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자, 이게 삼각수죠, 맞죠? N 플러스 1 외우고 있죠? K는 1부터 n까지 K제곱은 6분의 n, n 플러스 1, 2n 플러스 1 뭐 이런 공식이 있다라는 거 기억하시죠, 그죠? 예. 하고 계시죠? 자, 그래서 그걸 적용하는 겁니다. 어떻게? 자, 이 시그마에다가 어떻게? 2분의 n, n 플러스 1 이 공식을 적용할 건데 n-1까지인데 여기는 n까지죠, 맞죠? 그러니까 n-1일 때는 n, n 플러스 1이 아니라 n 대신에 n-1이 들어가야 되겠다, 그렇죠? 그래서 2분의 n-1 곱하기 여기 n-1이 들어가면 n이 되겠죠, 맞죠? 그래서 계산해 주시면 n제곱 마이너스 n 플러스 1이라는 놀라운 일반항이 나옵니다. 우리가 그래도 혹시나 모르니까, 제가 혹시나 사기칠 수도 있으니까 확인을 해봐야 되겠죠, 맞죠? 그러면 A 다섯 번째 항을 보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째. A 다섯 번째는 21이 나오죠, 맞죠? 대입해보세요. A 5 대입하면 5, 25, 빼기 5 더하기 1 계산했더니 21. 맞다, 그쵸? 일곱 번째 봅시다. A7은 77, 49, 빼기 7 더하기 1이니까 43, 5. 맞다, 그죠? 아, 맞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문제에서 어떻게? 이런 규칙을 갖는 100번째를 구해라 하면 우리가 A100을 구할 수가 있겠죠. 100의 제곱 빼기 100 더하기 1이니까 9901. 맞죠? 100의 제곱이 만이니까 만 빼기 100, 9900 더하기 1, 9901 이렇게 되겠죠. 맞죠? 예. 그래서 이게 사실은 교육과정에 있었으나 여러분들이 좀 어려워해서 빠졌던 건데 한번 해보니까 어떻습니까? 그렇게 많이 어렵습니까? 많이 어렵더라도 한번 조금 해보면 좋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난 시간에 등차 수열 예를 들은 걸 한번 해봤고요. 그러면 문제 2번입니다. 자, 또 간단한 걸 해보죠. 자, 수열 AN이, 자, 첫째 항부터 봤을 때, 1, 3, 비슷하네요. 그죠? 7, 똑같은데? 앞에 거랑. 15, 31, 63, 뭐 이런 식으로 나가는 수열이 있다고 봅시다. 앞에는 좀 비슷한데 왜 비슷하지? 약간 좀 비슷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좀 말이 좀 그런가요? 왜 그러냐 하면, 2랑 관계가 있기 때문에 있습니다. 앞에서 등차 수열은 2K였죠, 맞죠? 지금 제가 지금 예를 들려고 하는 것은 2의 거듭제곱, 즉 등비수열이 2의 거듭제곱인 경우입니다. 자, 한번 앞에서처럼 해보죠. 차이가 얼마? 2. 차이가 얼마? 4, 8, 16, 32. 그쵸? 그러면 어이씨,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차이가 그렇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쪽으로 차이는 곱하기 2, 더하기 2일 수도 있지만 여기서 이쪽이 더하기 2가 아니죠, 맞죠? 곱하기 2, 곱하기 2, 곱하기 2. 즉 차이가 일정한 게 아니라 곱하기에 의해서 이번에는 B가 일정하죠, 맞죠? B가 일정한 수열 등, B, 수, 열. 그쵸? 예. 그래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이 계차 수열 BN은 2, 4, 8, 16 이거는 등비수열이라는 거죠. 그렇죠? 예. 그래서 여러분 보시다시피 BN은 초항이 2, 공비가 2니까 A의 등비수열 일반항 알죠? 맞죠? A, R에 n-1승 하는 거 알죠? 맞죠? 예. 그래서 2의 n승이 됩니다. 별로 안 어렵죠? 맞죠? 여기까지는 여러분 다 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 다음은 공식입니다. 무슨 공식? 이 공식, 이 공식. 이 공식. 어떻게? A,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AN은 A의 첫 번째 항 더하기 시그마 그냥 그대로 쓰면 됩니다. 1부터 n-1까지 BK 2의 K승. 그죠? 선생님, 등비수열 시그마 공식은 우리가 배운 적이 없는데요. 있습니다. 등비수열의 합공식을 쓰면 된다, 맞죠? 등비수열의 합공식이다. 초항이 2고 공비가 2인 등비수열의 합공식. 등비수열 합공식 아시죠? 등비수열, 이거일 때 등비수열 합공식 R-1분의 초항 R의 n승 빼기 1 아시죠? 예. 아시죠? 근데 여기서 SN이라는 것은 조심해야 될 겁니다. 왜냐하면 요 밑에 차이가 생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첫 번째 항부터 n번째 항까지 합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등비수열의 합공식을 여러분이 외울 때 무조건 외우시면 안 되고 공비 빼기 1분의 초항, 요놈은 초항, 공비의 n승이라고 외우시면 안 됩니다. 이 n이 해당하는 것은 항의 개수입니다.
1항부터 n항까지이기 때문에 항의 개수가 몇 개? N개이기 때문에 이 공식을 쓰는 겁니다. 이걸 강조하는 이유가 있겠죠. 왜? 자, 여기서 똑같은 공식을 적용할게요. 공비랑 초항은 변함이 없습니다. 그래서 2 빼기 1분의 초항 2 곱하기 공비의 빼기 1까지는 똑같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항의 개수가 여기서 분명히 n항까지라고 했죠. 근데 여기서는 어떻다? 1항부터 n-1항까지입니다. 즉 이때 항의 개수가 얼마가 된다? n이 아니라 n-1이 된다라는 거죠. 항의 개수가. 그래서 여기 n-1승을 쓰셔야 됩니다. 사실은 이 문제에서 이 부분이 핵심입니다. 핵심. 자, 그래서 2 빼기 1 하면 없어지고요. 2를 곱해서 전개시키면 어떻게 되죠? 2의 계산하면 2의 n승 빼기 2가 된다 맞죠? 빼기 2, 2 곱하기 2가 빼기 2 더하기 1 있으니까 빼기 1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뭔가 미묘한데 라고 봤던 이 숫자들을 보니까 어떻게 돼 있다? 2 빼기 1, 4 빼기 1, 8 빼기 1, 어라? 그쵸? 16 빼기 1, 2의 거듭제곱 빼기 1이라는 거죠. 그쵸? 예, 이렇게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어이구, 등비수열일 때도 할 수 있다 맞죠? 그럼 여러분들이 이미 이걸 이제 풀었기 때문에 이제 3의 거듭제곱 형태라든지 3의 n-1승이라든지, 그쵸? 그런 모양도 할 수가 있고, 간단한 등차 수열인 2n으로 그 예를 제가 드렸었는데 조금 더 복잡하게 해서 뭐 4k-3 이런 복잡한 등차 수열이라도 여러분이 이 공식을 이용하면 그 계차 수열을 갖는 수열의 일반항을 구할 수가 있겠다라는 겁니다. 네. 재밌죠, 그쵸? 네. 이게 계차 수열이다. 그러면 이제 한 단계 더 나가세요. 이제 이것도 계차 수열 끝났으니까. 자, 계차 수열 끝났고요. 우리가 한 단계 더 나가서 이제 군수열이라는 걸 배울 겁니다. 군수열. 여기서 이 군은 영어로 그룹입니다. 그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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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룹. 그룹 어떻게 쓰죠? 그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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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룹. <laughs> 그룹 철자가 헷갈리네요. NG, NG. 네, 그룹 철자가 헷갈려서 NG. 한글로만 쓸게요. 예, 군수열. 쉽게 말하면 이 군이라는 것은 모여있는 집합을 의미하는 겁니다. 모여있는 집합. 수열은 수열인데 동일한 성질을 갖는 애들을 모아놨다라고 보면 됩니다. 가장 대표적인 게 분수 모양을 우리가 문제를 많이 내는데요. 쉬운 거 하나 예를 들어 볼게요. 쉬운 거. 다음 같은 수열이 있다라는 겁니다. 말도 안 되는 거지만 한번 보시면 됩니다. 가장 쉬운 거부터 하는 겁니다. 가장 쉬운 거.
감이 오시죠? 이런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임의로 얘를 어떻게 할 수 있다? 군을 나눌 수 있다라는 거죠. 이런 수열이 있는데 보니까 나도 모르게 이렇게 가로를 치고 있을 겁니다. 아, 분모가 1인 거, 분모가 2인 거, 분모가 3인 거, 분모가 4인 거. 그죠? 이렇게 캐치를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걸 내가 군을 나눌 수 있다라는 거지, 이게 첫 번째 항, 두 번째, 세 번째 항이다라는 게 바뀌는 건 아닙니다. 이게 1항, 2항, 3항, 4항, 5항, 6항, 7항, 8항, 9항, 10항인 겁니다. 알겠죠? 그래서 이런 수열이 있다. 질문은 어떻게 하겠다? 100번째는 100번째 너무 좀 재미없나요? 100 썼으니까. 108번째는 어떤 애가 오겠느냐? 이런 문제를 낼 수 있다 이 말입니다. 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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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라. 또는 어떻게 할 수 있겠다? 또는 예를 들어서 73분의 2는 몇 번째 있니? 이런 문제를 낼 수가 있습니다. 야, 둘 다 우리가 흥미진진하다, 그죠? 그랬을 때 이 군이 의미가 있다 이 말입니다. 자, 108번째는 도대체 어떻게 생긴 놈일까를 우리가 분석해 보니까, 자, 분모가 1인 게 한 개 있죠, 맞죠? 그래서 개수를 세는 겁니다. 개수를. 분모가 1인 게 한 개, 분모가 2인 게 두 개, 분모가 3인 게 세 개, 분모가 4인 게 네 개. 아, 그러면 우리가 이 108번째까지 가기 위한 항의 개수를 먼저 고릅니다. 항의 개수를 계산합니다. 항의 개수가 어떻게 될까? 그죠? 항의 개수가 어떻게 될까라는 걸 계산합니다. 첫 번째 이 문제를 풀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분모가 1인 거 1개, 항의 개수를 계산하는 겁니다. 2개, 3개 해서 분모가 n인 놈까지를 다 더했을 때 항의 개수가 이렇게 되죠. 맞죠? 우리가 알고 있는 거죠. 삼각수랑 똑같다. 그렇죠? 이게 됩니다. 그럼 이 108과 가장 가까운 걸 한번 대략적으로 한번 구해보자 이 말입니다. 이해가 됩니까? 그러면 봅시다. 7, 5, 30. 오! 쉬운 게 나왔네요. N이 만약 7일 때 대입을 해봅시다. N이 7일 때 7 대입하면 2분의 7, 아, 미안해요. N이 14일 때 잘못했네요. N이 14일 때를 계산하면 제가 혼자 암산하고 나서 <laughs> 7이라고 하네요. 약분한 걸 말을 했어요. 곱하기 15가 되겠죠. 여기 대입한 겁니다. 14, 14 더하기 1, 15. 그래서 약분해서 계산하면 뭐가 나오죠? 7, 5, 35, 7, 1은 7, 105가 나옵니다. 와, 우리 다 했다 맞죠? 이 말은 무슨 말이냐 하면 1분의 1 해서 쭈쭈쭈쭈 가가지고 n이 14일 때까지를 다 더했으니까 14분의 1부터 해서 14분의 14까지 한 이 항이 총 항의 개수가 몇 개다? 105개다 이 말입니다. 끝났다, 그죠? 그러면 그 다음이 뭐다? 15분의 1이 나올 거고요. 그 다음에 15분의 2가 나올 거고요. 15분의 3이 나오고 15분의 4가 나오고 이렇게 나가겠죠, 그쵸? 그러면 요 놈이 몇 번째? 106번째, 요 놈이 107번째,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거는 108번째. 그럼 108번째는 어떤 놈이 있다? 15분의 3이 있다. 됐나요? 꼭 뭐 덧셈, 뺄셈, 곱셈에 의한 일반항이 아니라 규칙성을 보고 찾아내는 거죠, 맞죠? 찾아내는 겁니다. 그러면 힌트가 됐나요? 얘 어떻게 풀면 되죠? 얘 몇 번째냐? 이거 어떻게 풀까요? 얘는 그렇죠. 이 공식을 그대로 이용하면 됩니다. 분모가 72일 때까지 항의 개수를 구하면 되겠죠. 1분의 1부터 해가지고 72분의 72까지 이게 항이 총 몇 개냐를 구하면 되는 거다, 맞죠? 그래서 요 n에다가 72를 대입하는 겁니다. 72를 대입. 그럼 어떻게 되죠? 2분의 72 곱하기 73이 돼서 계산하면 아주 더러운 숫자가 나온다, 맞죠? 그래도 계산해야 되니까 3, 좀 일부러 큰 숫자를 해봤어요. 3, 6, 18에 6, 7, 2, 42, 42, 18, 예. 하고 3, 3은 9에 3, 7, 21. 아, 미안해요. 제가 암산이 안 돼서. 이걸 계산하면 8, 2, 1 올라가고 2, 6. 예. 2628이 나올 겁니다. 2628. 짠짠짠짠짠. 계산 다 했어요. 혹시나 계산기 한번 두드려 보세요. 진짜 나오는지. 2628이 나옵니다. 이게 2628번째다 이 말입니다. 그러면 제가 일부러 그래서 이 숫자는 좀 간단하겠죠. 73분의 1이 나올 거고 73분의 뭐가 나올 거다? 여기서 나왔다, 맞죠? 2629, 2630. 그래서 2629번째고요. 요놈이 2630번째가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거다. 그래서 몇 번째냐? 2630번째. 이 놈이 있을 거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군수열은 몇 번째가 무엇이냐라고 물어볼 수도 있고, 그쵸? 거꾸로 이놈은 도대체 몇 번째 있냐 이런 거 물어볼 수 있습니다. 제가 아주 간단한 예를 들어서 그렇습니다. 그러면 실제로 조금 그래도 조금 복잡한 걸 낼 수가 있거든요. 어떤 거? 이런 거. 과제물입니다. 과제물. 여러분에게 약간 설명을 드릴 건데 이게 과제물입니다. 과제물.
자, 이런 수열이 있다. 이런 수열이. 여러분 굳이 규칙성을 살짝 파악해야 되겠죠? 강의를 듣는 친구들은 이게 뭔지 알 거고, 강의를 안 듣는 친구들은 이게 뭔지 모르겠죠. 맞죠? 자, 그러면 군을 어떻게 나눠야 될까? 여러분 아시다시피 이렇게 나눠야 되겠죠. 아까 전에랑 분모가 똑같다라는 그런 모양은 좀 다르죠. 왜 이렇게 나눌까요? 위아래 합을 의미하는 겁니다. 합이 2, 합이 3, 합이 4, 합이 5 이렇게 된 거죠. 맞죠? 하지만 분모는 점점 점점 커지고 분자는 점점 작아지는 구조다. 맞죠? 규칙성이 있죠. 그렇죠? 그러면 질문을 할 수 있겠죠. 질문 1, 질문 2. 앞에랑 똑같습니다. 질문은. 군의 모양이 비슷하니까요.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풀 수 있을 거라 보고 숫자를 조금 작게 한번 해볼게요. 보자. 87번째는 어떤 놈이냐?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자, 13분의 7은 몇 번째 있느냐라는 겁니다. 앞에서 배운 대로 하면 되겠죠. 아, 분모 분자의 합이 같은 놈들의 개수를 보니까 2가 있는 게 1개, 3인 게 2개, 4인 게 3개, 그 다음에 4개. 아, 1개, 2개, 3개, 4개 이렇게 늘어간다. 맞죠? 삼각수를 그대로 이용하면 됩니다. 삼각수를 항의 개수를 구하는데 이용을 하고 힌트를 주면 81번째를 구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된다? 87보다 가장 가까운, 이거보다 바로 직전이 작은 삼각수를 먼저 구하는 거죠. 그러면 몇 번째 군에 있는지를 알게 되고 그 다음 번째 몇 번째에 위치한지를 세면 됩니다. 앞에서 제가 풀어준 대로 하면 방금 전에 풀었던 문제를 한번 돌이켜보면 됩니다. 13분의 7은 이 규칙에 의하면 위아래 합이 얼마인 거니까? 20인 거니까 19가 되는 놈까지, 위아래 합이 19가 되는 것까지의 항의 개수를 다 더한 다음에, 그러면 항의 그 위아래 합이 20인 분수의 몇 번째죠 이게? 1분의 19부터 시작하니까 맞죠? 하면 이 모양 보면 알겠죠? 그 군의 13번째에 있다. 그럼 앞에까지 개수 더하기 13을 하면 아마 답이 나올 겁니다. 다음 시간에 시작할 때 제가 정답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죠? 그때까지 이 문제가 교과서는 과제물이 없고요. 이 문제가 과제물이 되겠습니다. 강의 시간에는 제가 그 강의 올린 데는 이 과제물을 한글 파일로 하나 올려놓든지 하겠습니다. 그거 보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도 고생하셨고요. 이거 풀이하고 다음 시간에는 그 다음 단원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처럼 각 단원에 있는 수학적인 심화 요소가 있으면 조금씩 다뤄서 수업을 진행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